다이소에서 3,000원에서 5,000원에 영양제를 살 수 있다는데 약국 제품과 뭐가 다를까요? 오늘은 그 차이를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가격 차이. 다이소 3,000원에서 5,000원, 약국 2만원에서 5만원. 같은 성분이라도 가격 차이가 5배 이상 날 수 있어요. 성분 및 함량. 다이소 제품은 주요 성분은 유지하지만 함량이 낮거나 일부 성분이 빠져 있을 수 있습니다. 예, 밀크시슬. 다이소 실리마린 130mg, 약국 실리마린 200에서 350mg. 다이소는 기본 건강 유지용, 약국은 집중 관리용으로 적합합니다. 품질과 상담 서비스. 약국 제품은 엄격한 품질 관리와 전문가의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약사와 상담하며 내 몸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세요. 다이소 영양제는 가성비가 좋지만 특정 영양소를 집중적으로 보충하려면 약국 제품을 추천합니다. 구매 전 성분과 함량을 꼭 비교해보세요.